안녕하세요, 정대디입니다. 이번 영상은 녹번역 이편한세상캐슬 이 차입니다. 아, 원래 이 단지는 예전에 분양을 완료하고 이천이십 년 오월에 입주를 앞, 앞두고 한참 공사 중인 단지인데요. 그러니까 원래 여기 중학교 부지가 있었는데 그게 취소되면서 거기에 새 아파트 두 동이 들어오고 그 두 동을 지금 이편한세상캐슬 이 차로 분양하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은 어, 사업적인 이익은 증가하였지만 실거주와 입주민의 입장에서는 중학교가 인근에 없는 게 단점이긴 하죠. 입지하면서 이 내용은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의 구성은요. 일 부는 단지 분양 정보 있죠. 분양 개요라든지 분양가, 향, 조망, 구조 이런 것들 알아보고요. 이 부는 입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양 개요 먼저 시작할게요. 자, 분양 개요입니다. 은평구 응암동이고요. 전체 규모는 지하 삼 층, 지상 이십삼 층, 아파트 삼십이 개 동, 총 세대수는 이천오백육십구 세대 중 이 차 일반 분양은 백십팔 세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 년 오월 예정입니다. 모집 세대는요. 사사 타입, 오구 에이, 오구 비 타입을 각각 삼십구, 오십사, 이십오 세대 모집하고요. 어, 오구 에이 타입이 주력이죠. 분양 일정 알아볼게요. 먼저 팔월 이십팔일 입주자 모집 공고, 구월 이일 월요일 특공을 시작으로 구월 삼일 화요일 서울 일 년 이상 거주 일 순위 일반, 그 다음에 구월 사일 수요일 기타 지역 모집을 하고 당첨자 발표는 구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추석 전에 발표하죠. 자, 분양가는 사사 타입은 사억 원대, 최고층 사 점 칠팔억이죠. 오구 에이 타입은 저층 오억대 일부와 육억 원대로 나왔고 최고층의 경우, 경우는 육 점 오팔구억 원입니다. 오구 비 타입 역시 뭐 일, 이 층 제외하고는 육억대, 최고층은 육 점 오일억입니다. 여기에 확장비가 사사 타입은 약 오백칠십칠만 원, 오구 에이는 천만 원, 오구 비 타입은 천백만 원. 이렇게 더해보면 최고층의 경우 사사 타입은 사 점 팔억, 오구 에이는 육 점 칠억, 오구 비는 육 점 육억, 요정도 수준이네요. 그리고 후분양 아파트이니만큼 계약금 십 퍼센트를 계약 시에 납부하고 중도금 이십 퍼센트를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그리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입주 시에 잔금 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입주 전에는 요거 두 개 약 삼십 퍼센트만 준비하면 되는 거죠.
자, 분양가가 적정한 분양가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녹번 오 대장이라고 불리우는 단지들과 비교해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녹번역 가장 초인접에 가장 입지가 좋은 힐스테이트 녹번의 경우는 오구 타입의 경우 이천십구 년 칠월 칠 층 팔 점 일억이죠. 매물 호가 평균은 팔 점 일삼억이고요. 그 옆에 여기 래미안 베라힐즈의 경우는 오구 타입의 경우 이천십구 년 유월 십육 층 칠 점 육억이죠. 매물 호가 평균은 칠 점 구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북한산 푸르지오의 경우는 오구 타입의 경우 이천십구 년 칠월 십팔 층 칠 점 오억이죠. 매물 호가 평균 약 칠 점 오억이고요. 그 다음에 실제 여기 녹번역 이편한세상캐슬 조합원 입주권은 오구 타입의 경우 이천십구 년 팔월에 십일 층 칠 점 사오억이죠. 매물 호가 평균은 현재 칠 점 이억 수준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칠 점 이억에서 약 팔 점 일억 사이가 된 것 같고요. 이에 비하면 녹번 이편한세상 캐슬 이 차는 육 점 칠억이니까 당장 요거 차익만 계산해보면 영 점 오에서 일 점 사억 정도 차이가 납니다. 게다가 여기가 선분양이 아니고 이천이십 년 오월, 그러니까 구 개월 뒤에 입주하는 단지라 어떻게 보면 당장의 차익 실현도 가능하죠. 물론 특공은 오 년간 전매 제한이 있고 일반 분양만 소유권 이전 등기 이후 판매 가능하니까 일반 분양에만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일반 분양권도 양도세 고려하면 조금 갖고 계시는 것이 낫긴 합니다. 단지 배치도 볼게요. 이번에 이 차 분양하는 곳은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백삼십일 동, 백삼십이 동입니다. 백삼십일 동은 사사 타입 이십 평으로 구성되었고 일 층부터 십삼 층까지 일, 이, 삼 호 라인에 있고요. 백삼십이 동은 모두 오구 타입 이십오 평으로 일 층부터 최대 십사 층까지 오구 에이는 일, 사, 오, 육 호 라인, 오구 비는 이, 삼 호 라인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조망과 향 살펴볼게요. 지도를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여기 주황색 사사 타입은 이렇게 남동향이죠. 그 다음에 오구에이 노란색, 여기는 라인별로 다르죠. 먼저 오, 육 호 라인은 이렇게 동향, 그 다음에 요 사 호, 사 호 라인은 서향, 그 다음에 일 호 라인은 남향이죠. 일 호 라인이 가장 좋네요. 그리고 여기 오구 비는 연한 보라색이고 이렇게 남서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망은 여기 아래가 백련산이거든요. 그러면 사사 타입은 백련산 view가 나온다고 봐야죠. 좋습니다. 여기 오구 에이 라인은 여기 오, 육 호 라인은 이쪽이 힐스테이트 아파트거든요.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보이고요. 여기 사 호 라인은 여기 백이십 동이 보이죠. 일 호 라인은 기본적으로 여기 백이십사 동 단지 내 view인데 이렇게 이쪽으로 살짝 백련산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구 비 타입은 이렇게 단지 내 조망인데 이쪽으로 가든이 조성되어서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구조는요. 사사 타입은 보시면 투룸이고요. 방 사이즈, 뭐 주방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고 무난합니다. 물론 사사 타입도 판상형 쓰리베이가 나오는 단지도 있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무난한 편입니다. 그리고 거실과 침실 이래 이쪽에 창이 있어서 이렇게 트인 전망과 채광이라든지 통풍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구 에이는 판상형 쓰리베이고요. 맞통풍 구조입니다. 어, 뭐 보시면 디귿자 주방, 오구 타입 무난하게 잘 나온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여기가 그 모델하우스 자체적으로 운영하지는 않지만 일 차 분양했을 때 제가 모델하우스를 가봤었거든요. 그때 오구 타입이 나쁘지 않았고 생각보다 방 사이즈랑 거실 등이 넓어서 괜찮았습니다. 자, 다음 오구 비는 타워형이고요. 역시 뭐 맞통풍 구조 같은 거 아니죠. 그리고 제가 항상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 고 구조입니다. 여기로 홈바가 들어오는데요. 그럼 식탁을 여기에 놔야 되는데 현관에서 집 딱 들어오면 여기 식탁 있고 그러면 막혀 보이고 되게 안 좋아요. 사실 주방이 이렇게 좀 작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홈바를 설치한 것으로 보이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욕실 이렇게 같이 있고 방도 침실 일과 침실 이, 삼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서 동선의 비효율성이 있는 구조죠. 아파트 소개란에 보면 뭐 자녀와 부부 공간을 분리한 독립형 평면 설계라고 소개해 놨던데 사실 이거는 동선이 안 좋으니까 그렇죠. 뭐 역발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요 구조가 인기 있는 그런 구조는 아닙니다. 자, 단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중앙 가든입니다. 여기 주황색 보이시나요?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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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come garden, central garden, cascade garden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단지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가든을 세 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미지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다음은 놀이터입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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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섯 개 마련되어 있죠. 이번에 이 차 분양하는 여기 백삼십일, 백삼십이 동은 요쪽 놀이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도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은 주민운동시설입니다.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 이미지도 역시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이렇게 메인가가 이렇게 단지 네 줄로 이어져 있고요. 요렇게는 단지 내 산책로라고 합니다. 요렇게 하나, 둘, 셋, 요 세 개 라인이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 요렇게 두 개는 여기, 여기 백련산 근린공원 연결로입니다. 대단지답게 요런 거는 잘 만들어 놨죠. 자, 여기까지 분양 정보 말씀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곧바로 이 부 입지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에서 바로 뵐게요. 감사합니다. 정대디였습니다.